안녕하세요. 오늘 엡솜 컬리지 왔습니다. 학교가 엄청 넓네요. 여기가 이제 그 사무동 같은 곳인가 봐요. 여기 왔는데 안내를 잘 해주셔서 안내 받고 여기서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기 교복을 사는 데인 것 같은데, 오, 교복 예쁘네. 모자도 있는 건가? 여기 아이들 교복을 이렇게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데인가 봐. Hi. Selamat pagi. <laughs> 와, 이게 체육복? 체육복인가? 네. 그리고 뭐라 그러지? 영국계 학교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뭐 한 네 팀으로 나눠 놓은 거 있거든요. House, house. Is this houseware? 아, 하우스별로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보통 이렇게 돼 있죠. 가방도 있네, 여기는. 네. 이쪽은 앱솜의 교무실 같은 곳, 그리고 아이들 학업하는 교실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 그리고 반대쪽이 이제 예체능 관련. 오, 여기 좋다. 진짜 잘 해놨어요. 여기 양호실인데, 양호실이 기숙학교라서 24시간 운영된다네요. 도서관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도서관입니다. 학교 도서관인데, 와, 진짜 깨끗하게 잘 해놨네. 와, 여기 진짜 한 뭐 한국에 어지간한 도서관만큼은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 풋살 하는 건데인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책 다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 한글로 된 책들이 진짜 많네. 이게 다 아마 정기적으로 학생들한테 기부를 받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네, 깔끔하게 아이들 책 볼 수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와, 학교 건물이 일단 진짜 어지간한 대학입니다. 아이들. 그리고 여기는 A레벨까지 있기 때문에 최근에 A레벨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대요. 그래서 지금은 A레벨 그래도 전체 인원이 한 12, 14학년 합해서 180명 정도 된다니까 진짜 훌륭한 거죠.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를 prep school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이제 초등학교 학생들 있는 곳. 네.
아, 초등학생들 엄청 귀엽다. 이게 사물함이 이렇게 돼 있네요.
과외래, 과외.
그리고 와, <laughs> 신발이랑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저렇게 다 애들 너무 귀엽죠? <laughs> 와, 좋다. 학비가 이렇게 간식까지 다 포함이래요. 점심 도시락까지.
그럼 여기,
와, 진짜 괜찮은데? 아, 앱솜은 점심, 간식, 스쿨버스도 다 포함이고요.
그러면 또이또이 될 수도 있겠네, 따져보면.
CCA까지 학비에 다 포함, 어지간한 건 포함되어 있고, 이제 소모품이 있는 것만 추가 비용을 받는다네요. 오, 그렇게 생각하면 학비가 괜찮은 건데?
이제 3, 예.
앱솜의 초등 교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그건 좋네. 애들이 옮기는 거 없이 그대로.
너무 귀엽게 돼 있어요.
한 번 친구 되면 계속 친구로 하는 거.
그리고 바로 옆에 놀이터가 있네. 근데 요즘 이제 국제학교 가보면서 느끼는 건 초등 저학년들은 이렇게 놀이와 함께 <laughs> 학습을 하게 되어 있네요.
지금 어디 다녔어요? 아틀레? 요즘 제일 핫하잖아, 라클.
한국도 뭐 정말 많이 발전하고 있으니까요. 저는 사실 한국 공교육이 세계 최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세 명. 예. 영어,
네, 국제학교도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다옴이네? 아,
초등학생 저학년들을 위한 놀이터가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진짜 신경을 잘 써놨네요.
없어요.
고학년들은 물론 다른 큰 운동장이 있고요. 여기 학교가 엄청 넓습니다.
지금 페낭, KL,
조금 고학년 교실에 올라왔어요. 고학년들도 이렇게 <clears throat> 간식을 다 싸서 이렇게 주고 아이들이 표정이 엄청 밝아요. 지금 아이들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3학년 교실, 만다린 수업.
참 분위기가 좋은 학교입니다. 여기 이제 중등 교실입니다. 아, 교실이 그 전자장비가 요즘은 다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네, 영국계 학교다 보니까 또 IGCSE도 준비해야 되고, 여기 영어 교실인데 영어 교실에는 좀 더 많은 학생들이 앉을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그 과목마다 그 특성 있게 조금 신경 써서 준비해 놓은 것 같아요. 이제 이쪽은 과학하고 math 쪽 교실인가 봐요. Math라고 써있네. 네. 이게 학생이 학교 규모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학교도 되게 조용하고, 기숙사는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남학생은 6인 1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6인을 다 채우는 경우는 많지 않다고. 네. 여기가 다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표정이 <laughs> 진짜 좋아요. 집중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저는 너무 예쁩니다. 오, 한쪽 방향으로만 온 것 같은데 여기 아까 상담했었는데? 네. 진짜 규모가 <laughs> 크긴 크네요. 이야, 강당 규모가 아름답습니다. 진짜. 어지간한 극장이네. 와. 제가 가본 학교 강당 중에는 거의 뭐 최상이 아닌가. 뭐 연극도 하고 뭐 그런가 봅니다.
ASP 다니면은 3명 걸어 다닐 수도 있잖아요.
여기 음악실입니다.
근데
기타, 드럼, 피아노까지 이런 연습실이 몇 개가 있어요, 지금. 아이들마다 할 수 있도록. 여기는 앱솜 아트 디자인이라고 돼 있네. 아, 애들이 이거 해놓은 건가 보다. 와. 네. 너무 잘 해놨다. 저기 지금 강의실, 교실 옮기나? 쟤네 막 아이들 걸어 다니는데요. 이건 큰 케이크인가 봐요. 전시회가 온 것 같이 이렇게.
야, 어떻게 막 유치원도 있네.
와, 미술.
천, 천.
미술실이에요. 미술실.
그 집 한번 보죠.
이렇게 다 작품들을 해놓으셨어요.
오,
이 뒤에는 아이들이 지금 미술 수업을 받고 있네요. 미술실도 이렇게 엄청 잘 꾸며놨습니다. 네. 학교가 이제 보딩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학교 생활이 진짜 시간이 좀 긴가 봐요. 8시부터 4시까지라고 하니까 그 중간에 초등은 CCA, 중등은 이제 정규 수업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이들이 조금 피곤해 할 때가 있나 봅니다. 규모도 압도적이고 시설이나 뭐 이런 부분은 사실 앱솜은 학교 투어를 하면 보내게 되는 학교 중에 하나죠.
예. 예.
앱솜 수영장입니다. 제가 지금 알았는데 앱솜은 학생하고 학부모님이 에어아시아 20% 할인이 된다네요. Flatbed도 마찬가지로. 진짜 너무 매력적인데? 수영장이 또 빡세게 해야죠, 수영 애들.
괜찮아, 이 정도.
여기서 또 대회하면 또 난리 나죠. 진짜.
여기 이제 엡솜의 스포츠 센터입니다. 이게 지금 엡솜의 gym입니다. Gym. 학생들이 운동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반대쪽도 있는데 지금 반대쪽은 무슨 수업을 하는지 제가 찍을 수가 없어서. 진짜 잘, 어지간한 호텔보다 낫습니다. 이쪽은 이제 배드민턴, 그리고 뭐 배구, 풋살, 농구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체육관입니다. 배구랑 배드민턴 코트를 이렇게 하니까 진짜 많은 아이들이 한 번에 수업할 수 있겠다. 규모는 뭐 거의 최강입니다. 시설도. <laughs> 아이들 너무 재밌게 뛰어노네. <laughs> 저쪽 끝에는 별도로 탁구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학교 교내에 연습장이 있네요. 골프 연습장이. 이건 시내 골프 연습장보다 잘 돼 있는데?
그리고 한글 학교 주말마다 저희 다니고 있는데 현재
야, 이렇게 돼 있다고? 진짜? 와, 이게 교내에 있는 골프 연습장의 수준입니다. 이건 정말, 아, 여기 그냥 잔디에서도 치나 보네, 애들이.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 잔디에서 치는데 모래를 해놨네요. 천연잔디로. 이거는 진짜 매력적이다.
다
여기 잔디에서도 치는 것 같고요. 2층에도 있네, 2층에도. 이게 교내에 있는 겁니다.
제이 형 1번, 2번, 3번, 4번, 5번만 떨어뜨리면은 형 바로 80대다.
와, 와. 그러니까 너무 좋네. 여기 잔디에서 연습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적이다.
와.
이게 교내에 있다고? 감탄이. 어프로치 그냥 여기서 잔디에서 연습하면 되죠.
제가 운동 전공이어갖고 애를 아예 그냥 골프 쪽으로 한번
여기 퍼팅하고 벙커 연습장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축구장이 있고요.
해볼까 생각.
테니스 코트가 저 뒤에 있고, 이제 이쪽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여기는 이제 driving range이고, 여기는 퍼팅하고 벙커 연습하는데 축구, 이쪽은 럭비, 그리고 저쪽 뒤에 테니스 코트가 있습니다.
그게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다.
아, 여기 학교 식당입니다. 진짜 아시안식, 뭐 웨스턴식 이렇게 쭉 섞여서 나오는 것 같아요. 와, 냄새가 사람, 저 지금 너무 배고픈데. 와, 부럽다.
6%.
여기 아까 매점이더라고요. 아이들 와서 막 뭐 사 먹고. 오, 커피 냄새인가? 너무 좋다. 와, 앱솜을 제가 처음 왔는데 좋다 좋다 말만 들었지 진짜 괜찮네요. 가방 너무 예쁜데? 네, 너무 좋아요. 야, 여기 모자도. 그러니까 대학교처럼 뭐 학교 그거를 다 판매하네요. 아, 오늘 정말 앱솜 투어 왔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거를 저 테니스 코트까지 걸어가면 <laughs> 준비 운동 다 될 것 같아요. 이런 축구장이 몇 개가 있으니까요. 국제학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투어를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